섹시 건강미로 사랑받는 걸그룹 씨스타가 Hongkong 여행을 떠나 명랑한 매력을 뽐냈습니다. Y-STAR의 새 리얼리티 프로그램 씨스타의 미드나잇 인 홍콩을 통해서인데요. 씨스타와의 즐거운 Hongkong 데이트 지금 함께 하시죠. 걸그룹 씨스타가 홍콩에서 자유를 만끽했습니다. 리얼리티 프로그램 씨스타의 미드나잇 인 홍콩을 통해 사박 육일간 Hongkong 여행을 떠났는데요. 이천십 년 데뷔 이후 제대로 여행을 떠나본 적이 없다는 씨스타. 이번 여행기를 통해 색다른 매력을 보여줄 계획입니다.
미드나잇 인 홍콩 with sistar!
떠나기 하루 전날 씨스타의 숙소.
안 보여줘.
이들에게 소속사 사장님의 금일봉과 함께 편지가 도착했는데요.
오, 잠깐만, 두께가 좀 있어. 두께가 있어.
자, 뜯어보겠어. <gasps> 보라, 효린, 소유에게 데뷔하고 사 년 동안 쉬지 못하고 고생이 많았다. <laughs> 용돈 좀 넣었다.
가식적이야.
애정어린 편지보다 더 궁금한 건 금액.
야, 반, 반 나눠줘봐.
멤버들은 아주 꼼꼼하게 세어보는데요.
에이, 백만 원. 그럼 우리 모두 삼십삼만 삼천, 삼십삼만 삼천삼백 원으로 갈아야 돼.
삼천삼백삼, 삼백삼십삼 원.
용돈이 풍족하지는 않지만 여행을 떠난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는 씨스타.
부족할 것 같아요.
침대에서 민낯으로 설렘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내일 홍콩으로 떠납니다. 우리 냥이들을 두고 갈 생각에 너무 걱정이 많아요. 제가 없이도 잘 있겠죠? 잘 있을 거죠? 잘 있을 거죠? 떨리기도 하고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그래도 시스타끼리 처음 가는 여행이라서 되게 설레고 그래요.
아, 과연 어떤 우여곡절이 생길지 음, 기대를 하면서 그럼 잠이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볼까요, 여러분?
그런데 씨스타의 막내 다솜은 왜 안 보이는 건가요? 아쉽게도 일일 드라마 사랑은 노래를 타고 촬영 때문에 다솜은 이번 여행에 함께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아, 뭐라 말하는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너무 가고 싶어요, 저도. 다음에 꼭 같이 가요. 바이.
비록 막내가 없지만 여행의 즐거움은 포기할 수 없죠. 이른 새벽 공항에 도착한 씨스타.
안녕하세요.
스타라면 피할 수 없는 공항 패션이 기대되는데요.
소유의 미니스커트가 시선을 확 사로잡습니다.
예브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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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브래요.
솔직히 별로 안 춥지 않아요, 지금? 아, 우리 애들은 추워 죽겠는데 아침부터 무슨 패션, 저기, 패션 워크를 가나 봐.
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는 티켓 찾고 환전하고 여행의 모든 것을 씨스타가 알아서 챙기는데요.
아니, 지금 같이 해야 돼.
하지만 벌써부터 지치는 멤버도 있습니다.
세상 삼 일치 다 걸었어, 나 지금. 난 진짜 가지 말았어야 해. 저렇게 여행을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왠지 홍콩에서도 이렇게 다닐 것 같아.
맞아요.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말했죠. 전 혼자 다니고 싶어요.
사실 씨스타는 이러한 상황을 예상했었습니다.
어, 사십팔이면 어. 그렇게 멀진 않네.
여행을 누가 가장 힘들어할까라는 질문에 모두가 이구동성으로 꼽은 멤버는
효린이?
효린 언니요. 효린 언니. 근데 효린은 걷는 걸 싫어해요. 일단. 걷는 걸 되게 싫어하고. 아, 인정합니다. <laughs> 그래도 저처럼 걱정을 할 만한 사람이 한 명 가야지 재밌어요. 너무 또 수월하면 안 돼.
효린을 다독이며 홍콩에 도착한 이들.
아침부터 나왔으니 얼른 숙소에 가자.
알아서 택시도 잡고 직접 짐도 내리는데요.
언니들 가방에 뭐 이렇게 많이 싸운 엄청 무거워.
그 와중에도 섹시함은 잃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섹시해 보이나? 언니들 가방에 뭐 이렇게 많이 싸운 거야? 엄청 무거워.
가방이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호텔에 도착해서 보니 효린의 가방에서 즉석식품이 끝도 없이 쏟아지는데요.
내 식량들. 아무도 주지 않고 나 혼자 몰래 숨어서 다 먹을 거야. 나 엄청 부자죠? 부럽지? 내 김치, 내 김치.
그리고 해외여행에서 빠지면 섭섭한 음식이죠. 한국인의 힘, 김치를 꺼내는데요.
나 해외 올 때 김치 처음 싸와봐. 새까봐 너무 철저하게 쌌어.
호텔에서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본격적인 관광에 나선 씨스타.
자, 발을 내딘 그 순간.
야경이 아름다운 홍콩의 밤거리를 놓칠 수야 없죠. 씨스타는 시내 투어 버스를 타고 야경 구경에 나서는데요. 버스에서 인증샷도 멋지게 찍습니다.
둘이 진짜 관광객 같아.
관광객이 맞지? 와, 이것 봐! 야, 시장인가 봐, 이게.
동대문인데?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없듯이 씨스타도 야시장에 내려 먹방에 도전하는데요.
우리 거 맞아?
우리 거 맞아? 어!
주문한 게 요리를 보고 박수까지 치며 열렬한 환호를 보내는 씨스타.
근데 요 밑에가 껍질이 되게 잘 부서진다?
튀겨서. 속살이 맛있어.
응, 속살 먹고 있어.
건강 미인들답게 가리는 음식 없이 잘 먹는 씨스타. 어느새 접시가 깨끗해졌습니다. 배불리 먹고는 불야성을 이루는 쇼핑거리로 향하는데요. 기념품 상점에 들어가서는 가격 흥정을 하며 필살기까지 선보입니다.
오빠, 오빠, 오빠 빨리 빨리 해.
We are Korean singer. K-pop singer. We are best singer. You know, sister? My boy, my boy. 너 왜 우리 노래를 부르냐?
맞아, 그거 우리 노래잖아.
웃겨 정말.
그래도 흔들리지 않는 점원. 소유가 이제는 분위기 조성까지 해보는데요.
박수! 우! 우! 아니야, 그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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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결국 가격 흥정에 성공. 아주 똑소리 나는 여행자들이죠. 이들의 좌충우돌 홍콩 여행기를 담은 씨스타의 미드나잇 인 홍콩은 오는 팔 일 밤 열한 시 Y-STAR에서 첫 방송됩니다.